Play your sexy, sexy trumpet.
야, 너 한국인이면 쏘지 마. 싸우지 말자. 어?
그래. 아, 왜 항상 싸우고 있어.
아, 왜 자꾸 싸울라 그래? 우리 나중에 top 10 돼서 만나자.
오, 합이 들어간다.
어.
야야야 우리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된다고.
DVD? 어, 오케이. 어, 이 졸았네.
<laughs> 아니 가야 된다고 가야 된다고 가야 된다고 가야 된다고.
어, 개깜 놀랐네, 씨발.
아 죽는다고 개새끼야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아래 아래. 어 아래 바로 아래 바로 아래.
음.
나도 방 채워볼까, 그럼?
아, 님, 님 목소리는 절대 안 될걸요?
네, 목소리 안 돼요.
예, 님 목소리는 절대 안 돼요.
어 내 목소리는?
이 목소리도 안 되는데,
아니 저 근데 방송하면서 목소리 좋다고 했는데
근데,
아, 제, 제 목소리가 좋은 거죠.
누가, 누가, 너? 그래, 트위치 너?
그 좀 어 나.
나 너 목소리 별로야, 진짜.
제 목소리는 어때요?
네 목소리요? 아, 더 족같아요.
네.
진짜 방금, 진짜 뿌려 더 짜장면 토할 것 같아요, 지금.
총 쏴야겠다. 몇 번이에요?
네?
아니
온다. 새끼 쫄기는 남자가, 씨. 야, 너 진동 이거
오 thank you thank you 어. 어 sorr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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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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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수 실수 <laughs> sorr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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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rry
DVD? 코리아 게임, 코리아 게임. Chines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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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, hey, hey. Chinese. Korea 게임, 코리아 게임. DB, DB, D? DB, DB, D? DB, DB, D? 오케이? Chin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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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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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 3, 2, 1.
모른다는 것 같은데?
3, 2, 1, left, right, 오케이?
아, 아니 야 모르는 것 같은데?
아니, China, China, come on, come on, come on요. 야, come on, come on, come on, come on, come on, come on.